난생 처음으로 야생화 여행을 떠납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는 자, 얘를 미역치라고 불렀지만
어릴 적엔 또렷이 알고 있었지만 지금은 흐릿해진 기억. 잠시 잊고 있었을 뿐 야생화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꽃잎을 따서 먹기도 하고 꽃반지를 만들기도 했던 그때의 야생화를 지금 다시 볼 수 있는 것만으로 마음이 아련해집니다. 양옆으로 펼쳐진 야생화에 취해 걷는 길. 어느새 소녀가 되었습니다. 작고 여려 보이는 꽃들이 모여 지나는 길목을 온통 아름답게 물들이는 야생화의 꽃무리 속에서 짧은 순간이지만 눈부신 여행을 합니다.
우리 야생화는 자세히 봐야지만 돼요. 자세히 보고.
참새 모양이네, 참새. 아, 이 꽃이 참새 모양이야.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저마다의 아름다움으로 계절마다 꽃을 피우고 향기를 품어 이 땅을 곱게 물들이는 작은 생명들.
지금 다 나와버렸어.
정말로 아름답고 곱네.
꼭 같이 와보고 싶어요. 너무 좋아할 거예요, 지금 막. 아, 지금 막, 막, 막 진짜 너무 좋아할 거예요, 지금.
당신이라는 꽃이 있어 더 눈부십니다. 당신의 발길이 닿는 곳, 눈부신 야생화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야생화는 서로 어울려 있어 더 행복합니다. 잊고 있었던 소중한 것들을 만나는 여행. 당신의 여행에 야생화가 함께합니다.